버슨분홍을 기다리며. 오탁번. 내가 요즘 시 써오는 게 제법 되는데 지난봄에 현대시학에서도 그러더니 이번에 문파에서도 나보고 시 달라는 말은 않고 권두언을 쓰라네요. 인사 삼아서 초청장을 보낸 줄도 모르고 시인들 모임에 나가서 들으나마난 축사나 한마디 하는 그런 늑정이 시인으로 나를 아는가 보. 하지만 나는 갈 때 안 갈 때 가리는 성질머리는 나이 들어서도 변하지 않은 딸깍발이요. 요즘 코로나 핑계로 번거로운 외출을 끊고 적막강산 속에서 곰곰 생각해보니 살아온 세월이 하염없이 떠올라 공연히 눈물이 날 때가 있다오. 잉크가 어는 추운 방에서 공부했던 치악산 밑에 까까머리 중학생이 울면서 찾아오고 해가 져도 들어갈 집이 없어 홍보관 앞 벤치에서 날밤을 새우던 안암동의 저주받을 캠퍼스가 대형 스크린처럼 내 앞에 느닷없이 나타나오. 아이고 귀신 들리듯 헛개비와 실제가 뒤엉키는 나날 나를 스스로 위안치 시켰어. 젊은 날 신춘문예의 시와 소설을 여러 편 응모해놓고는 각 신문마다 몽땅 내 작품이 당선되리라는 꿈을 꾸었지만 종당에는 모조리 낙선했을 때의 핏빛 절망도 느닷없이 내 귀싸대기를 갈기고 있어. 운명이여, 이제 그만 좀 갈겨라. 내 평생 동안 그대의 매를 너무 많이 맞았노라. 자꾸 이러면 노인 학대다. 좀만 정신을 차려서 권두언이라는 주제의 글맵시를 생각해 보기로 한다면야 나도 사실은 할 말이 있긴 하오. 그러나 이제 내 생애가 일락서산이라 할 말이 많다는 사실조차를 다 망각한 상태니 괜히 옛 버릇대로 글을 썼다가는 홍두깨 생갈이 하는 꼴이 되어 귀한 문파의 지면만 버리게 될 것 같으오.
궁여지책으로 요즘 나오는 잡지와 시집을 읽으면서 이모 저모 든 느낌을 몇 자 휘뚜루 적어서 면피나 해볼까 하는데 괜찮을까 모르오. 시인들에 대한 느낌이라곤 하지만 무슨 대단한 시창작의 길을 일러주거나 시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말아내는 것은 단연코 아니요. 싸락눈 퍼붓는 한겨울 포장마차 둥그런 자에 앉아 꼬치 안주로 소주 짠 쨍하며 나누는 허나마나한 이야기 같은 것. 듣고 나면 다 까먹는 그런 이야기 속에 은연하게 숨어있다고 괜히 믿고 싶은 흐릿한 느낌 같은 것. 호의인지 적의인지도 다 경계가 없어진 무화돼버리는 느낌이니까. 쓴 소주에 알딸딸 혀 꼬부라지기 전에 몇 마디를 뽑아 짐짓 글로 옮겨본다면 이렇소. 시를 너무 잘 쓰지 마오. 시를 너무 많이 쓰지 마오. 시를 너무 유식하게 쓰지 마오. 이게 무슨 말인지 나도 헷갈리니까 독자들도 많이 헷갈리겠지만 시를 잘만 쓰려고 기를 쓰면 시가 길을 잃고 미화가 되기 십상이요. 내 눈깔로 보고 내 귀로 듣는 사물을 언어로 그려야 되는데 남한 눈깔, 그것도 생전 본 적도 없는 외국의 시인이나 비평가의 눈높이로 시를 쓴다면야 일견 아주 잘 쓴 시처럼 보일지라도 그건 사실 시가 아니오. 지용의 시를 곰곰 보오. 질마재 감남을녀가 수다를 떠는 풍경을 그린 미당을 보오. 유학을 한 유식한 청년 백석이 고향 무지렁이 언어로 쓴 뜻도 모를 시를 보고 또 보오. 시는 손으로 쓰는 게 아니라 내 심장으로 허파로, 뇌로 콩팥으로, 쓸개로 요도로 쓰는 게 아니겠소? 또 시를 너무 많이 쓰지 마오. 10편을 쓰면 9편은 지죠. 내다버린 9편은 시가 아니라 시창작 공작이나 끄적여 놓은 단상에 불과한 거요. 사람은 10번째 아이를 낳다가도 죽는 수가 있어. 생명을 걸고 아기를 낳기 때문이요.
시인은 시 한 편마다 생명을 걸어야 하오. 시 한 편 낳다가 죽는 시인, 그이만이 유일무이한 시인이요. 이런 고로 이 글을 쓰는 나나 읽는 여러분이나 아직은 시인이 아니요. 왜? 부끄럽고 뻔뻔하게 살아있으니까. 시인은 죽은 다음에야 진정이 시인이 되는 것이요. 소월과 만해, 이상과 동주가 다 그랬소. 아주 유식한 척 시에다가 무슨 사상이나 이념이나 철학 또는 종교적인 초월의식을 담아서 제법 그럴듯하게 꾸미고 그게 무슨 대단한 시인 정신인 것처럼 포장하는 경우가 종종 보이는데 이건 시단으로 위장전입한 사이비에 지나지 않소. 십중팔구 제대로 뜻도 모르면서 읽는 책에서 짜집기한 지식은 시의 원형을 죽이는 독이요, 독. 내가 생각하는 생각, 내가 보는 풍경, 내가 듣는 소리를 나의 손으로 붙잡아 시라는 틀에다가 담으면 그 작품을 읽는 독후감 속에서, 문학사 속에서 비로소 사상과 이념과 철학이 저절로 생겨난 거요. 꽃이 피면서 내가 꽃이다 라고 말하는 거 보았소? 옹달샘에서 솟는 샘물이 내가 샘물이다 라고 속삭이는 것 보았소? 간호사가 입는 흰 가운이나 예식날 신부가 입는 드레스처럼 시인의 옷을 따로 정하면 어떨까요? 저 아무개는 분명 시인이라는데 시도 웬만큼 쓴다는 소문이 자자하지만 하는 짓은 영 몰입에나 다름없는 경우가 종종 있소. 아예 시인의 가운이 따로 있어서 사시사철 입게 하면 백의 천사가 환자들을 지극정성으로 돌보듯 저 아무개 시인도 우리말을 목숨처럼 바쳐 모시면서 진짜 시인으로 다시 태어날 거요. 그러면 우리말의 곡진한 의미를 찾아 운명을 거는 진짜 시인의 가운은 무슨 색이 좋을까나. 아, 바로 벗은 분홍. 벗은 분홍은 연분홍의 옛말인데 몸과 마음을 간지리는 어감이 시인의 가운색으로는 딱이라는 생각이 들어. 벗은 분홍 치마와 바지를 입고 밤샘을 하며 말 하나를 붙잡는 목숨을 불사르는 시인이여. 땀냄새, 똥냄새, 오줌냄새, 밥냄새 폴폴 풍기는 그대. 진정 아름다운 지고.